この戦争を終わらせに来てるな。
안녕하세요, 겨울입니다. 이번 시간은 공격수 캐릭터 순위를 알아볼까 합니다. 자, 과연 어떤 캐릭들이 순위에 올라갔을지 만나볼까요? 최종 십오 위부터 만나보시죠. 최종 십오 위의 주인공은 바로 적속성 공격수 샬롯 푸딩입니다. 적을 행동 불능 상태로 만드는 능력을 가진 캐릭이죠. 확실히 디버프를 가진 캐릭들이 순위에 많이 있네요. 스킬 사용, 체력 회복까지 만능인 캐릭이죠. 보스 배틀에서도 이 조 대신 종종 보이는 캐릭이네요. 최종 십오 위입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십사 위 캐릭터는 어떤 캐릭일까요? 십사 위 캐릭터는 바로 루피로 동맹 루피입니다. 회복 불능 상태를 만드는 스킬을 사용하는 루피죠. 추가로 불데미지까지. 한방 스킬이 가능한 강력한 캐릭이죠. 최종 십사 위입니다. 자, 바로 십삼 위 캐릭터를 만나볼까요? 십삼 위 캐릭터는 씨피제로 루치입니다. 공격이면 공격, 깃발 득점이면 득점까지 완벽하죠. 해적왕 루피 나오기 전 득점 공격 변신 가능 캐릭이라죠. 공격 증가, 깃발 탈취 증가 그냥 맞는 캐릭이죠. 빠른 동작에 공격이 매력적인 캐릭입니다. 최종 십삼 위 캐릭터는 루치였습니다. 십이 위 캐릭터도 만나볼까요? 십이 위 캐릭터는 바로 시류입니다. 이 녀석은 왜 십이 위일까 의심하는 분들이 많을 것 같네요. 저도 의문입니다. 강력한 한방 스킬과 적을 기절시키는 특성 때문일 것 같네요. 스킬 쿨타임이 빨라서 금방금방 스킬 사용이 가능하더군요.
이 특성 때문에 많은 점수를 얻은 캐릭이 아닌가 싶어요. 최종 십이 위는 시류였습니다. 바로 이어지는 십일 위 캐릭터 삼천조로. 메달 조합을 치명타로 해놓으면 이 캐릭만 한 게 없죠. 팡팡 터지는 치명타와 회복까지 완벽한 캐릭. 단점이라면 헛방이 자주. 최종 십일 위는 삼천조로였습니다. 그리고 탑텐의 주인공은 바로 테소로입니다. 보스인데 약해 뭔가가. 하지만 적을 금으로 만들어 행동불능 상태로 만드는 스킬. 특성이 깡패라 캐릭은 별로지만 인정합니다. 최종 십 위는 테소로였습니다. 바로 이어서 구 위 캐릭터로 만나볼까요? 구 위는 바로 구 위는 습격 로우였습니다. 에스에스 리그에도 자주 사용하는 캐릭이고 랭커들 만나면 진짜 무서운 캐릭이라죠. 스킬 사용, 체력 회복 능력까지 있지만 근데 눈공간 아니면 데미지가 약한 게 단점이라죠. 그 점만 보완한다면 정말 좋은 캐릭일 텐데 아쉽군요. 최종 순위 구 위는 바로 습격 로우였습니다. 이어지는 팔 위 캐릭터는 바로 대간판 잭이었습니다. 이 캐릭 수비수 아닌가 싶을 정도로 방어 깡패, 스킬 공격이 상당히 강력한 캐릭이라죠. 리그에서 자주 만나는 캐릭이네요. 최종 팔 위는 대간판 잭이었습니다. 벌써 럭키세븐 칠 위를 만나야겠네. 과연 어떤 캐릭일지 바로 만나보시죠. 칠 위는 바로 울티였습니다. 공격, 회복, 치명타, 스킬 완벽하죠. 리그에서 사용하는 캐릭 중 하나인데 정말 좋습니다. 일단 캐릭 플레이가 재미있어서 사용할 만하죠. 최종 순위 칠 위 울티였습니다.
그리고 최종 육 위 캐릭터. 고민 많이 했는데 최종 결론은 어쩔 수 없이 아직 신캐라 양보해줬습니다. 언제 또 바뀔지 몰라요. 육 위는 바로 신캐 우타였습니다. 실드 방어와 노래 노래 스킬로 적을 움직이지 못하게 하죠. 활용만 잘하면 너무 강력하죠. 단점은 스킬 유지와 체력 회복이 너무 짧다는 점. 이것 때문에 오 위랑 티어 다툼이 있는 캐릭입니다. 최종 육 위는 우타였습니다. 아, 지금 발견, 이걸 이제서야 수정하네요. 수정을 완료했고 최종 오 위를 만나볼까요? 오 위 캐릭터는 바로 페로스페로입니다. 적을 가만두질 않죠. 체력 회복 능력까지 완벽. 단점이라면 공속이 느린 거. 활용 잘하면 핵 캐릭들도 잡을만 하죠. 최종 순위 오 위 페로스페로였습니다. 드디어 이제 사 위네요. 최종 순위 사 위를 발표합니다. 주인공은 바로 영도피였습니다. 그물방어가 진짜 꼼짝 못하게 하는 스킬이야. 아론파크 같은 협소한 맵에서 사용하면 답이 없죠. 추가로 적혼란 스킬에 강력 데미지, 체력 회복까지. 최종 사 위는 바로 영도피였습니다. 드디어 최종 삼 위이 남았는데요. 과연 어떤 캐릭일까요? 선택하기 너무 힘들었다. 삼 위는 바로 해적왕 로저였습니다. 전설의 레전드 캐릭터. 스킬과 공격 완벽한 조합이죠.
속성이 청속성으로 나왔으면 완벽했을 텐데 속성 때문에 tier가 밀린 안타까운 캐릭입니다. 최종 삼 위 해적왕 로저였습니다. 이제 일 위랑 이 위만 남았는데요. 루피냐 원카냐 둘 중에서 선택을 해야 하는데 과연 아, 너무 선택하기 힘들다. 일 위를 줄곧 유지하다가 이번엔 떨어졌네요. 최종 이 위 캐릭터는 해적왕 루피였습니다. 말이 필요 없죠. 변신 능력을 두 캐릭 동시에 사용하고 스킬도 한방 스킬 레벨 일로도 백 서바이벌이 가능한 리그로 만나면 진짜 무서운 최강 캐릭터입니다. 최종 이 위 해적왕 루피였습니다. 바로 이어지는 최종 일 위는 원카, 원수와 아카이누입니다. 솔직히 반대 속성인 루피한테 밀린 캐릭이지만 스킬 타이밍 좋게 사용만 잘하면 반대 속성 캐릭도 한방이고 스킬 쿨감과 회복 무적 특성이 너무 좋은 캐릭이라 최종 일 위 캐릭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최종 순위에도 못 들어간 우리 친구들, 이젠 거의 폐급 수준으로 밀려난 샹크스. 어쩌다 샹크스가 이렇게 밀려났으려나. 세월이 참 무심하네요. 안타깝지만 어쩔 수 없죠. 이렇게 순위 영상을 마무리합니다. 재미있게 보셨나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감사합니다.